못 도와준 거. 설마 아직도 꽁 강도원이랑
뭘? 면전에서 생을 까네. 언니 너튜브에서 가지고 있어서 툭 하면 건드렸니?
와, 11시까지 한번. 자기가 임세라라고 우긴다며.
못 믿겠지만 돌아갈 거예요.
망한 투어. 우와. 거의 뭐 떨이 그건가 보다.
헐, 미친, 개 귀여워.
이렇게 여기다 뿌릴 뻔. <laughs> 아, 이거 호나향인데? 아, 근데 되게 행복해지는 향이다.
응.
우와, 좋다. 근데 이거 되게 너무 행복한.
냄새는 진짜 좋아. 너무 행복해져?
어. 근데 뭔가 벌레 꼬일 것 같아. 이거 살까, 언니? 뭔가 계속. 뭐야, 이거?
이게 뭐야?
틴트래.
아니, 그게 아니라 언니.
이런 화장품이 있어?
그게 아니라 언니, 이거야.
대박이다. 미친 거 아니야? 천재 아니야?
색깔은 어떻게 보는 거야?
이거, 이러고 이제 틴트 바르고 싶대. 이렇게 하는 거야?
근데 말할 때 이렇게
너무 주황색이다.
까만색이 apricot 맞아. 까만색이 apricot이고.
한번 붙여. 향수도 팔고,
와.
와, 비타민도 팔고. 칫솔이 짱 크다. 지우야, 이것 봐, 칫솔. 짱 커. 넙떡해.
우와. 어, 나 살래.
짱이지? 나도 살려고.
어, 귀여워.
짱이.
난
아, 신난다. 애기 굴 있어. 애기.
얼마 뽑았어?
2만원. 2만원. 혹시나. 와, 이거 10,000원짜리를
이거를 다 뽑을 거야?
근데 6,000원, 6,000원씩 있잖아. 6,000원씩이잖아, 거의.
아, 와, 진짜 비싸다. 어떤 굴이 나왔으면 좋겠나요?
저요? 다 귀여운데? 얘만 아니면 될 것 같은데. 눈웃음 치는 애.
왜 귀여운데, 쟤.
아니야, 너무 밋밋해.
밋밋해?
몇 개 했지, 내가?
어. 남으면 나 내려오겠지.
맞네. 아, 이걸 세면 되잖아. 바본가? <laughs> 나 바본가?
아니야.
내가 좋아하는 거야.
귀여워. 얘인데?
응, 나 얘 좋아.
귀여워.
근데 젖병 안 물고 있네.
귀여워.
너무 귀엽잖아. 여기는 다 나와도 상관없을 것 같아. 에이. 아! 어, 무서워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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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우와.
과연.
아, 귀여워. 이거 보세요. 자판기 누르면 얘가 떨어질 거야, 넣어두면.
나 해본다.
일단 해봐라.
설마, 진짜? 아, 근데 저 박스가 막히게 근데, 아. 네? 내가 봤을 때는 힘이 너무 아! 이렇게 날려야 돼! 어떻게 날렸는데? 이렇게 올랐을 때, 이렇게 올라갔을 때 돼?
눌렀어. 얘는 아니야.
어! 어! 두 개 뽑았어! 미친 거 아니야?
나 잘하나 봐.
미쳤다.
근데 내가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소품샵에서 탕진한 호구들입니다.
맞습니다.
동영상 모드.
좀 빈포처, 아, 빈포란다. 비포처.
삐로. 이게 뭐랑? 그치?
이건 뭐고 저건 뭐고.
푸딩. 얘는 아사이볼 같은 거 같아.
피?
괜찮아?
언니도 머리 좀 어둡혀서 그런.
핸드폰, 가방걸이. 코코넛 향 나.
어, 완전 코코넛.
가방걸이로 할 수 있는. 짱이다.
네, 거기 우리가.
맞아. 7,000원이래. 복숭아 7,000원. 어, 땡땡 온다.
저희 물은
아사히생이요. 짠해주세요.
잠시만.
네.
잘한 것 같아. 진짜 맛있다. 너무 좋아.
이렇게 물어보는 거?
얼굴이 더 똥똥해졌어.
짠.
짠해봅시다. 이게 맛있거든요. 어, 귀 뚫렸어, 금방. 귀가 뻥 뚫. 뭐죠? 네? 맛있다.
언니 남자친구 부럽다. 맨날 이렇게 맛있는 거 먹어.
복숭아생.